5번 홀 파3의 홀이고요.
122.
날씨가 너무 좋아서 너무 행복한 날입니다. 진짜. 아. 와우. <laughs> 아! 옆에. 와우.
야, 바람 탄다 이거.
바람, 바람, 바람. 그러니까 바람이 있네.
보다 당겼어 살짝.
응.
자,
샤.
아, 그게 8번이요?
7번?
안전하게.
7번이요? 올리기만 하는 거야, 파3.
나이스.
알았어.
너무 길었어, 근데.
보죠.
샷.
잘 맞은 것 같은데?
근데 그거 딱.
거리는 좋았는데 방향이 그렇다.
응. 야, 일 내겠어요.
거리는 딱이야.
바람이 절로 이렇게 흐른다 그래가지고.
좋아.
오, 나이스.
어우, 좋다.
나이스 어프로치.
오, 그거 한 명 뺐어.
이러시면은 나.
아니야, 얘 넣을 수 있어, 넣을 수 있어.
예,
잘했어.
나이스 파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<laughs> 6번 홀 파4고요. 뭐 카트가 뭐 기찻길이야? 은 카트가 저렇게 많아? 야, 주말에 장난 아닌데 진짜
촬영 왔나?
어?
촬영 왔나?
키가 많아?
장난 아니야.
꼭 서삼수 한판 같네.
와우.
Good shot.
자,
힘 다 빼고 거기다가 아주 제대로 질르네.
좋다.
오, 새 신랑이랑 지금
잘 맞았다. 새신랑.
새 신랑도 힘 좀 뺐어?
제대로인데.
아, 새신랑 잘 맞았다.
자,
너무 왼쪽 아니야, 이거?
샷.
괜찮아요, 제가.
아, 거리 손해는 많아요.
우리
아우, 잘못 맞았어.
괜찮습니다.
괜찮아요, 우측.
거기서 내려오고
네.
잘못 맞았어, 끝에.
위치 넘게.
진짜 날씨 너무 좋다. 응.
웰빙이가 더 멀리 쳤어. 그래 힘도 들어가고.
아우, 제대로 맞았어요, 완전.
신랑이 그 정도는 해줘야 뭐.
완전 새 신랑 제대로야.
힘 좀 쓴다 하는 거지,
힘 좀
응.
그치?
쓴다 하고 이제.
근데 여기서 힘쓰는 거 아니야. <laughs> 이런 거 아니야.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. 잘못이에요.
참고 있었는데, 아,
응.
저는 지금 힘 빼서 잘 맞은 거예요.
그래도.
<laughs> 아, 깠어. <laughs> 잘못 깠어. 아, 이런. 천천히 해야 되는데 이런 안 좋은 데는. 에이.
아, 흐른다.
너무 깊나?
죽었어.
웬일이야.
다 죽었어.
그러니까 다 죽었어. <laughs> Nice putt.
나이스.
아, 7번 홀인가요, 이거?
떨어뜨리면 굉장히 위험해.
7번 홀. 파5 같은데 계속 쭉 가야 됩니다.
가자. 어때, 어때?
Wow!
돌아갑니다. 괜찮아요.
와.
투온각이야?
에, 투온가?
아, 통과.
나가나?
아, 흘러내리나?
네.
아, 쳤어.
나갔다.
이런.
좋다.
아,
어우, 그거 좋다. 잘 갔다.
페어웨이 중앙이야.
오늘 좋아요.
Wow! Nice! 기가 막히네. 왜 여인이야. 혼말만 잘 치는 게 아니라 잭 씌워가지고 이렇게 또 난리를 치게 잘 치네. 아우, 뭐 이래?
저분도 그런데?
왜 이래?
일로 와.
왜 이래? 걸어갈게.
가지도 못했네.
아우, 제대로 다 와가지고. 50. 아, 나 하는데 뒤에서 샷 연습하기 있어 없어?
미안.
에이, 진짜.
미안.
그런 게 어딨어.
우리 편인데.
응?
우리 편인데.
그러니까 그런 게 어딨어.
미안. 나 진짜 많이 내려간다.
흐른다, 흘러.
나 왜 이러지?
오, 아직 멀어. Nice par. 오, nice par. 이게 그거 맞아서 안 들어갈 때가 있더라고.
약해가지고.
응, nice par. 8번 홀 파4의 홀입니다. 또 오늘 샷감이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.
좋다.
아, nice야.
샷.
들어 좋다.
Draw. Good, good, good draw.
페어웨이 중앙이야.
Nice.
아, 나는 우리 엘빙 오빠가 용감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.
<laughs> 누가 골프장에서 용감 떨래.
아니 여기 그냥 저기를 때려버릴 줄 알았더니만은.
아니, 뭐 샷이 엉망인데.
안 세로?
드라이브 안 잡는 오빠 마음은 <laughs> 오죽하겠어.
아, 나 사람을 다시 봐야겠어.
<laughs> 응? 새신랑 마음을 좀 읽어.
새 신랑이, 용기 있는 남자가 아니었나?
무기를 바꿀 때는.
좋다.
와, nice. 기가 막히다.
자,
아, 오빠 멋진걸.
Good shot.
오,
근데 오빠 오늘 그린 주변에서 <laughs> 망한다. <laughs> 망쳐.
나가서 더블한다.
Good shot.
샤.
Nice야.
그대로.
잘 쳤어.
네.
Nice.
페어웨이 중앙이야.
오케이, nice 페어웨이.
나무까지 끝을 살짝 스치고 가네.
응. 그래서 draw shot으로 쳐야 되나요?
그냥 스트레이트로 보내면 알아서 갈 거야. 우측으로 살짝.
Yes, sir.
그렇게 가도 우측 가잖아.
샤.
자, 응,
잘 갔어요.
네.
좋아요, 좋아.
사진 찍어주세요. 다 계속 이런 거 다. 고마워요. 감사, 감사.
밀렸다.
완전 잘 쳤어.
아, 아니구나.
잘했다.
자,
아, nice par.
아, 약했다.
Nice par.
네,
나이스.
예.
나이스. 처음으로 호세인에서 먹었다.
잘하셨어요.
3만 원이다.
콜 last 파4의 홀입니다.
첫 대죠? 자, 뭐, 이상은 없어.
さよなら?
네.
<laughs> 응?
이상은 없어. 근데,
좌측 러프야.
러프.
카트 바로요.
카트.
good shot.
Nice. Good shot.
샤.
잘 쳤습니다.
이번에 잘 맞았다, 이번에.
시원하게 아주 잘 쳤어요.
가서 거리 한번 봅시다.
네, 좋습니다. Good shot.
자,
Nice.
이제 또 가위바위보 또 해야겠네.
좋다.
좀 땡겼다.
자.
괜찮? 잘 갔어.
땡겼지만,
방향 좋아. 오, 잘 굴러간다. 계속 가는데?
똥빠.
잘 달려.
아, 땡겼다, 나는.
괜찮아. 내가 저기서 어프로치 잘해볼게.
아이고, 물방 고기 반인데 이거.
그러니까.
우리 둘 다.
다들 왜 이래. <laughs>
야, 진짜 나는 거리 딱이었는데.
감사합니다.
버디라서.
아예 버디라도 너 더 넣을 수 있는 거야.
너무 센가? 세다. 파!
월빙!
파!
나이스 파. 아, 넣었다.
아, 2월 됐어.
됐네.
저기도 오케이야. 너 그냥 넣기만 해.
오케이야?
아니, 나 기록은 버디를 해주셔야 돼.
그럼요.